어렸을 때 이제 즐겨 봤던 그 드라마가 있는데 한 지붕 세 가족, 얼마나 재밌게 봤는지 몰라요. 거기에 지금도 기억에 남는 거는 순돌이 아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 순돌이 아빠의 직업이 전파상이었죠. 전파사를 운영했는데 저 어렸을 때는 동네마다 전파사가 없는 집이 없었어요. 또 철물점 없는 집이 없었죠. 근데 요즘은 어때요? 전파상 이제 보기 힘들죠. 그리고 철물점도 요즘에 점점 드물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가만 보니까 공중전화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뉴스 보면 공중전화에서 그 눈 불아렸다고 뭐 사고 나고 뭐 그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전화 좀 빨리 끝내세요. 거기에 열받아가지고 막 칼부림 나오고 이게 뉴스에 있었는데, 뭐 요즘은 공중전화가 뭐 없으니까 다 핸드폰으로 통하고 그러니까 점점 없어지는 것이 있죠. 시대는 늘 변하는 것 같아요. 새롭게 도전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한 응전, 또 그 문제를 극복해가는 거죠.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가 이 인류의 문화를, 문명을 도전과 응전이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을 했죠. 인류 문명은 끊임없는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도전에 대한 응전, 이것을 통해서 그 문제를 극복해가서 새로운 문화를 창출하는 이 도전과 응전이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 보면 끊임없는 그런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 도전들을 어떻게 응전하고 그 문제들을 이겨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내용을 보면 성령이 임하시는 참 엄청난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게 뭐냐면 오늘 본문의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성령이 임하실 때 제자들이 어떤 준비를 하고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제자들은 손 놓고 있었느냐, 아니면 정말 제자들은 자포자기하고 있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있었는지, 그래서 그들에게 닥쳐진 그 문제들, 도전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두 가지 측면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도전과 응전입니다. 첫 번째 도전, 제자들에게 닥친 그런 시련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재라고 하는 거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싶었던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예수님과 함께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은 부재하시게 됩니다. 그들 가운데서 예수님은 더 이상 함께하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 어떻게 성경이 설명하고 있습니까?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시기하게 됩니다. 그 해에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너무 위협적인 존재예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운집을 했는데 자꾸만 로마로부터 독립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로마의 군대가 얼마나 막강한 군대입니까? 대제사장이 이제 생각할 때 이거 큰일 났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자꾸만 사람들을 모아서 로마로부터 독립한다고 하니 로마 군대가 가만히 두겠습니까? 우리 민족을 말살하고 성전을 무너뜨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민족이 혼란 가운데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야바가 제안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죽입시다. 예수 죽입시다라고 그 해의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죽고 우리 민족이 사는 길을 선택합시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사도행전 5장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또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이겁니다. 아마 이제 그 당시에 400명을 이끌었던 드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갈릴리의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이 됩니다. 이제 사도행전 5장은 나중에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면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세력을 만들었는데 지도자가 죽으니까 완전히 와해가 됐거든요. 그래서 예수 한 사람 죽이고 민족이 사는 것, 또 한 가지 그들이 기대했던 바는 바로 예수 공동체가 예수 지도자가 죽으면 와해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또 예수 공동체가 와해되기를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도전을 받았어요. 그들의 중심에 있었던 지도자였던 예수님이 별안간 사라졌습니다. 로마로부터 독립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사라졌습니다. 그럴 때 제자들이 어떻게 응전을 하고 그 문제를 그들이 극복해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12절부터 13절 내용을 보시면 그들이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는 그런 내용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도의 장소는 예루살렘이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감람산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감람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신 곳이었습니다. 예수님과 마지막 작별을 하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감람산에서 이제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재밌는 표현 하나가 등장이 되는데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다라고, 그 안식일에 알맞은 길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유대 랍비가 이렇게 규정합니다. 사람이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러니까 안식일에 돌아다닐 수 있는 거리를 정해놨습니다. 안식일에 걷는 것도 허용이 되지 않은데, 자, 어느 정도 범위가 있습니다. 1km 범위 안에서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1km 범위가 바로 감람산, 예루살렘을 기점으로 해서 감람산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가기 가까운 거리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죠.
자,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13절 보면 예루살렘의 어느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느 집에 다락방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어요. 어느 집인지는 모르지만 다락방에 들어가는데 전통적으로 그 다락방을 마가의 다락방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마가의 다락방에 이제 다락방에 올라가서 이 사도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사도들만 모인 게 아니네요. 14절 말씀을 보면 여자들과 예수님의 가족이 함께 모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기록이 되어 있고 예수님의 동생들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부재에 대한 그 도전을 어떻게 극복하고 있냐면 기도함으로 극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사도들이 모였습니다. 여자들과 예수님의 가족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15절 말씀을 보면 그들만 모인 게 아니에요. 120명의 무리가 함께 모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집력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마지막을 보셔요. 한 장 앞으로 넘어가면요, 사도들은 어떤 모습이었냐면 좀 뭐라 그럴까요? 너무나도 나약하고 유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갈릴리에 올라가서 물고기 잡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옛 생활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부재할 때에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싸웠던 그들이었지만 이제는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냥 옛 생활로 돌아가 버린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누구를 만나 주십니까? 바로 이 제자들을 만나 주십니다. 특별히 베드로를 만나 주십니다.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죠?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 모른다고 했을 뿐만 아니라 욕하고 저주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다면 예수님 모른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와 같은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공동체의 지도자가 된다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거룩해야지요. 의로워야지요. 실수가 없어야지요. 우리가 생각할 때 공동체 지도자 그러면 그는 올바른 사람이어야 되지요. 그러나 베드로는 흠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실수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실수도 어떤 실수입니까? 예수님 모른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은 베드로를 만나 주셨습니다. 베드로를 만나셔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기 있는 제자들 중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바로 예수 공동체를 부탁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마지막 당부의 말씀이었던 거죠. 베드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까? 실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까? 대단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죠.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예수님 모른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다독여 주는 겁니다. 권면해 주고 위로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예수 공동체를 이 실수투성인 베드로에게 부탁하는 거죠. 다른 제자들은 뭐 유별납니까? 아니죠. 다른 제자들은 다 똑같았어요.
예수님이 붙잡히시던 날에 다 도망갔습니다. 그 누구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제 제자들의 모습을 보셔요. 그 흩어졌던 제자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제 기도의 응집력이에요. 사도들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들이 동참했어요. 예수님의 가족이 동참했어요. 120명의 무리가 동참했어요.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반대로 보면 이런 겁니다. 왜 기도 안 합니까? 소망이 없거든요. 소망이 없으니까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곳에 머물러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예루살렘에 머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소망 가운데 있는 것이죠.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모였습니다. 기도의 응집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교회의 서고 넘어짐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서고 넘어짐의 기준은 기도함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할 때는 반드시 기도가 뒷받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타락 가운데 빠질 때는 기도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점점 점점 사라질 때 교회는 넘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행전 이 모습을 보셔요. 교회가 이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흩어졌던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다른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 수요일마다 사무엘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한나라고 하는 여자, 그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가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인지 엘리 제사장은 이상이 희귀하여 말씀을 듣지 못하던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불량자라고 소개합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 시대에 한나라고 하는 그 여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누구를 낳게 됩니까? 그는 기도함으로 기도의 아들 사무엘을 낳게 되지요. 그리고 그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자, 기도하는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한 믿음의 일꾼으로 사무엘이 탄생이 되는 것이죠. 사무엘은 또 어떤 사람입니까? 그도 또한 그의 어머니처럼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울 왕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버림받 되어졌을 때에도 사무엘은 뭐라고 약속합니까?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그 민족을 위해서 그는 기도하기로 약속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왕이 타락하게 되면 그 민족이 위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나라가 사울 왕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가 존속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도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재의 도전, 그런 도전이 있습니다. 예수 공동체가 무너질 뻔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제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응전, 그 문제를 극복해가는 가장 큰 힘은 바로 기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사도행전 2장에서는 성령의 임하심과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 제자들이 어떻게 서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제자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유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도 이후에 성령의 체험을 그들이 경험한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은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능력 있는 삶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루어 가시고자 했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제자들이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도전과 응전이 있습니다. 두 번째 도전은 바로 가룟 유다의 부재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12명의 사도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룟 유다가 자결을 해버렸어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다음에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이게 아닌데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팔 때에 은 30을 그가 받게 되었습니다. 몸값이었습니다. 은 30을 대제사장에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판 것을 후회를 했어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던져준 그 돈으로 밭 하나를 샀습니다. 땅을 하나 샀어요. 그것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아겔다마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1장 19절 말씀 보셔요. 1장 19절, 가룟 유다가 그가 예수 판 돈으로 산 밭, 땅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아겔다마라고 하는 거죠. 왜 그랬습니까? 자, 18절 말씀을 보면 이 가룟 유다가 어떻게 죽게 됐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는 목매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벼랑 쪽에서 목을 메었던 것 같아요. 나무가 부러졌든지 줄이 끊어졌든지 그가 그 몸이 곤두박질 쳐가지고 배가 터졌습니다. 그런 비참하고 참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가룟 유다의 죽음을 보고 가룟 유다의 돈으로 산 그 밭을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겔다마라고 하는 이름을 짓는 거죠. 피밭이다, 피의 밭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가룟 유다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가룟 유다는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요. 아니요, 조금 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매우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사도로 세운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가룟 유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했던 이 가룟 유다가 결국 그의 삶을 통해서 남긴 게 뭐냐? 아겔다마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이 땅에 남긴 게 뭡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피밭 하나 남겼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었던 사람이지만 결국 그의 삶이 주님을 배반한 삶이 되었고 주님을 팔아버린 사람이 되었고 이 땅에서 그가 남긴 것은 아겔다마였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늘 도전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늘 문제 앞에 직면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에 예수 믿었습니다. 은혜 가운데 예수 믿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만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늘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늘 기도합니다. 늘 예배를 가까이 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은혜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안 들리기 시작합니다. 기도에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사람 보는 것도 싫어지기 시작합니다. 점점 점점 우리로 하여금 은혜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놀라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 원래 나쁜 사람이라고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선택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속에 사단 마귀가 들어가니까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의 삶 속에 이제 유일하게 남은 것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아겔다마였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꿈꾸던 사람이었는데 그가 남긴 것은 결국 피밭 하나 남기게 되는 거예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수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가 되어서 그 일원이 되어서 함께 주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긴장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수님에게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멀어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의 결과물도 아겔다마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도전 12명이 채워져야 되는데 11명이에요. 뭔가 불완전합니다. 12이 되어야 되는데 이 가룟 유다가 부재했습니다. 죽음으로 인하여서 뭔가가 흩어져 있는 것이죠. 그대로 만약에 11명으로 갔다면은 이 제자 공동체는 온전한 공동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베드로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 가룟 유다의 직무를 감당할 새로운 사도를 선출을 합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2명의 사도를 만듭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12명을 채우는, 그저 숫자가 비었으니까 채웁시다 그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완전한 공동체로 다시 조직을 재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가 흩어져 있는 모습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모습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공동체로서 완전한 12명을 세웁시다 라고 하는 바로 베드로의 제안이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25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기도 속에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세우느냐? 우리 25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가룟 유다는 주님으로부터 사도의 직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직무를 버린 사람이에요. 그 사도의 직무를 소홀하게 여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감당할 사람을 세우자라고 하는 거죠. 원래는 봉사의 직무, 봉사라고 하는 것은 구제하고 긍휼을 베푸는 그 일을 바로 봉사라고 보고, 그 다음에 사도의 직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요, 봉사의 직무는 7 집사를 세워가지고 사도들이 봉사의 이 직무는 집사에게 위임을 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사도의 직무에 나중에 전념을 하게 되는데, 사도의 직무가 뭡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사도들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제쳐놓고 공개를 일삼는 것이 온전치 않다. 그래서 사도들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겠습니다. 바로 사도의 직무라고 한다면 말씀과 기도에 그런 전념하는 것이 사도의 직무가 되겠고, 봉사의 직무라면 구제하고 그리고 베풀고 나누는 그 역할이 봉사의 직무가 되겠죠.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우자라고 하는 것이죠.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나 세우는 것이 아니에요. 21절과 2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세례 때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 사도를 세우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알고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실 때부터 함께했던 사람들 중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23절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을 추천하게 됩니다. 자, 23절 함께 합독하죠. 시작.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자, 한 사람은 설명이 되게 기네요. 그리고 한 사람은 설명이 매우 짧습니다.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은 설명이 짧고, 그리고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설명이 매우 길어요. 바사바라고 하는 것은 이겁니다. 사바의 아들.
그리고 별명은 유스도, 별명이 유스도라고 하는 것인데 유스도라고 하는 것은 의로운 자, 올바른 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됨됨이가 얼마나 올바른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그 별명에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그의 본 이름은 요셉이라고 하는 거죠. 사바의 아들 요셉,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이런 설명이 많이 붙은 거 보니까 이 사람이 교회를 위해서 많은 일을 했고 더 유명한 사람인 것 같아요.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은 설명할 게 없는 겁니다. 설명할 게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맛디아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26절 보면 제비를 뽑아서 누가 선출이 됩니까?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이 선출이 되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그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 일꾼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죠. 능력 많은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 골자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말씀을 마치죠. 우리는 도전과 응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자 공동체, 흩어졌던 제자 공동체가 다시 세워졌는데 어떻게 그들이 다시 세워지게 됐는가라고 하는 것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봤죠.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도전과 응전은 예수님의 부재였습니다. 예수님의 부재를 그들은 어떻게 극복해 갑니까? 함께 그들이 모여 기도함으로 기도의 응집력을 통해서 극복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그들은 12명의 사도에서 가룟 유다의 죽음으로 11사도가 되었습니다. 11사도는 뭔가 불완전합니다. 뭔가 어색합니다. 여전히 제자들 공동체가 흩어져 있는, 그들이 뿔뿔이 흩어져 있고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을 또 한 명의 사도를 선택함으로, 선출함으로써 12사도를 이제 채우는 거죠. 단순히 채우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제자들이 흩어진 모습이 아니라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겁니다. 가룟 유다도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그의 삶 속에서 남긴 것은 아겔다마라고 하는 피밭 하나밖에 못 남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에게 찾아온 그 도전들을 그는 이겨내지 못했어요. 믿음으로 극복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예수님을 판 자요, 그리고 아겔다마를 남긴 자로 기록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 공동체 어떻게 됐습니까? 이 흩어졌던 예수 공동체는 다시 하나가 됩니다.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이 예수 공동체 제자들을 통해서 무엇이 세워지게 됩니까? 이제 사도행전 2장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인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성장합니다. 교회가 부흥하게 됩니다. 전 세계의 주의 몸된 교회가, 예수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이 기록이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아겔다마가 아닌 주의 몸된 교회가 성장하고 주의 몸된 교회가 부흥하는 그 부흥의 주역으로 여러분이 쓰임받는 예수 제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